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 반도체 쪽 함께 좀 이야기 좀 해볼게요. 요새 그 한국도 그렇고 이게 지금 시장이 약간 복잡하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한국도 마찬가지고요. 미국도 마찬가지로 오이씨. 네, 보이시죠? 네, 반도체 관련된 종목이 엄청 날라갔어요. 한국도 동일하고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네, 10점, 오이씨, 이거 뭐야? 미쳤다요. 올라갔다 flag 준 다음에 다시 팍. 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10.51%. 근데 이제 이것은 아까 전에도 언급을 해드린 것처럼 이번 주에 삼성전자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기대감이 있죠. 목요일, 금요일쯤에 있어요. 목요일 아니면 금요일. 그래서 당분간은 네, 반도체 관련된 종목이 좀 상승할 것 같긴 해요. 근데 이게 딱 비교가 되는 게 뭐가 있냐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10.51이잖아. 어우, 날아가는 거 보이시죠? 근데 마이크론 테크놀로지하고 대비되는 게 엔비디아야. 근데 엔비디아를 보시게 되면은 약간 반등해줬잖아요. 그쵸? 근데 확실하게 지금 메모리 반도체 쪽으로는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메모리 반도체는 한번 주목을 하셔야 될 것 같고, 다만 이제 우리가 또 삼성전자에 좀 주목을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와, 삼성전자 보이시죠? 삼성전자가 7.17% 엄청나게 상승하면서 올라가고 있죠. 근데 소식 들으셔서 아시긴 하겠지만 이 삼성전자에서 이걸 좀 앞으로 2020 앞으로의 로드맵을 좀 제시를 했죠. 어떤 거에 대해서 로드맵을 제시했냐면 GPU, 오. 삼성전자가 GPU 만든다는 소식, 그치? 이 소식 듣지 않으셨어요? 그 관련된 거 한번 볼까요? 삼성전자. 하여튼간 뭐 삼성전자 계속 뭐 범용 디램 가격 50% 이상 급 폭등하고 있다. 뭐 그리고 삼성전자는 HBM 사업도 본궤도에 진입했다. 우선 뭐 기본적으로 이제 캐시 카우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삼성전자는 디램하고 그 다음에 HBM이죠. 그래서 HBM도 본 궤도에 진입했다는 소식. 약간 그 HBM은 삼성전자가 SK하이닉스보다는 뒤처져 있었잖아요. 그런데 뭐 요번에 뭐 퀄 통과해가지고 HBM 사업이 본궤도에 진입했다는 소식이 있고, 그 다음에 디램 가격도 폭등해가지고 지금 삼성전자의 그 4분기 실적 전망치가 엄청나게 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3개월 전에는 15조 8천억 원이었는데 이번에 뭐 삼성전자 4분기 실적 전망치가 18조 7천억 원. 와, 근데 이게 차이가 크지 않나? 딱 봐도 이게 조 단위래 가지고 15조에서 18조니까 3조가 더 늘어나는 거잖아. 그치? 네, 사상 최대 실적 경신 확실시. 2018년 3분기 때 17조 6천억 원이었는데 이번에는 2025년 4분기 실적 발표는 17조 6천억 원으로, 아니 18조로 기대된다는 거죠. 네, 분기 영업이익이 18조 7천억으로 전망된다. 와, 그치. 과연 근데 이게 전년 동기 대비해가지고 187.82% 상승이에요. 그리고 데이터 센터가 계속적으로 증설되고 있어가지고 메모리 반도체 수요는 엄청나게 지금 수요가 딸리는 거죠. 범용 디램 공급 부족, 가격이 50% 이상 급등하고 있고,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 HBM 쪽도 삼성전자가 정상 궤도에 들어섰고 본궤도 들어섰고, 네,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2025년 4분기 영업이익 컨센서스 이번 주에 발표합니다. 18조 7천억 원. 근데 2018년에는 최고 기록이 17조 5천억 원이었어요. 그러니까 1조억 원 이상 더 증가하는 거죠. 왜 이렇게 증가하냐? AI 데이터 센터 확산으로 해가지고 메모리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 그리고 범용 디램 공급 부족으로 해가지고 가격이 아까 50% 급등하고 있다. 오히려 지금 삼성전자는 HBM이 SK하이닉스보다 약간 늦게 전환된 부분이 있었잖아요. 그 부분이 이번 4분기 실적 발표에 좋은 전화위기로서 기저효과에 대한 기대감이 좀 있다 볼 수가 있긴 하겠죠. 2025년 9월 HBM 232 퀄 통과했다. HBM 사업도 본궤도에 진입했다. 그래서 요번에 삼성전자 사상 최대 실적 경신이 거의 확실시. 근데 아까 보셨다시피 이게 뭐야? 전년 동기 대비해서 비교하게 되면은 영업이익이 187%가 증가한다는 거, 이거 상상 이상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까 보신 것처럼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괜히 올라갔겠습니까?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뭐 지금 당장 실적 발표하는 것도 아니고. 근데 다만 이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최근에 실적 발표했을 적에 컨센서스 전망치를 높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워낙 그 수요가 많다라는 소식에 의해서. 약간 지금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계속적으로 뭔가 더 많이 이런 게 있잖아. 어떤 부분이 있냐면 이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 그 LLM이라고 있잖아요. LLM. 여러분들 쓰시는 이제 GPT도 있고 제미나이도 있는데 그게 version up 될 때마다 딥러닝을 통해 가지고 계속 학습을 하잖아요. 학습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 수많은 데이터가 있잖아. 수많은 토큰들이 embedding 되잖아요. 그 수많은 토큰들이 embedding 됐고 그 수많은 토큰들이 embedding 됐다 보니까는 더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 줄 수가 있잖아. 근데 그 정확한 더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는 수많은 embedding 된 토큰 값을 갖고 와야 될 거잖아. 그럼 그걸 처리를 해야 되지. 근데 그거 처리를 하려면 어떻게 돼요? 이게 GPU는 좋아. 근데 그 처리하기 위해서는 데이터를 그 embedding 된 그 램에 있는 그 latent space의 정보를 갖고 와야 될 거 아니야. 갖고 와서 어디서 처리해? GPU에서 처리하겠지. 근데 갖고 와서 전달할 때 여기가 병목 현상이 발생하는 거지. 그러면 더 많은 메모리가 필요한 거죠. 왜? 아, 더 많은 메모리가 필요해야지 여기서 갖다가 여기서 처리할 수가 있으니까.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latent LLM의 latent space에 embedding된 토큰들이 엄청 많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메모리 반도체가 더 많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 거야. 더 요구될 수밖에 없는 거야. 뭐 HBM도 마찬가지고 D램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그 현상은 단순하게 뭐 데이터 센터가 증설이 많이 됐어요, 그게 아니라 그 version up이 계속되잖아. GPT 4 옴니였다가 지금 GPT 5였다가 GPT 5.2였다가 계속적으로 version up 되다 보니까는 계속 토큰들이 커지잖아. 그 공간이 커지잖아. 그 latent space 공간이 커지잖아. 뭐 제미나이면 커지겠어요? GPT 커지지. 그 데이터 처리하려고 해봐. 추론하고 그 데이터 다 추론하고 공간화 시켜봐. 그럼 당연히 그 데이터를 가져와야 될 거 아니야. 그게 다 어디에 있어요? 램에 있잖아, 램. 그 갖고 와가지고 램에서 갖고 와가지고 이 GPU에서 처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메모리가 더 많아질 수밖에 없는 거야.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메모리에 대한 수요가 커질 수밖에 없다, 앞으로도. 그리고 더 추론에 대한 능력이 커지면 커질수록 더 많은 latent space에 embedded된 토큰들을 갖고 와야 될 거냐. 그걸 처리해야 될 거냐.
그리고 마이크론도 이야기했잖아요. 마이크론도 네, 지금 guidance를 높게 잡았잖아, 그치? 1분기 영업이익의 전년 대비 182, 어우씨. 그러니까 되게 웃기지 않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마찬가지로 1분기 영업이익의 전년 대비 182점. 와, 난리도 아니야. 이거 어떡할 거야, 여러분들. 182.9%야. 근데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야. 삼성전자도 지금 봐봐. 전년 동기 대비해가지고 어떻게 돼요? 예, 187.82%잖아. 난리도 아니야. 이거 어떡할 거야, 여러분들. 하여튼 이런 소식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소식이 있는 상태에서 반도체, 예, 다 반도체가 한국 경제 살리고 있다. 그러니까 반도체가 살리다 보니까 반도체와 관련된 가치 사슬의 공급 업체들도 함께, 그래서 이것도 올라가는 거 아니겠어요? 봐보세요. 이거 어떡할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원익, 예, 막 올라가지? 원익 IPS 쭉쭉쭉 날아가죠. 거기다 또 한미 반도체도 빵 치면서 날아갔죠. 어쩔 거야. 하여튼간 이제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반도체는 괜히 반도체 수요가 괜히 있는 건 아니지. 그만큼 추론의 능력이 더 커지면 커질수록 반도체 수요는 늘어날 수밖에 없다. 왜? 당연히 latent space가 커지잖아요. 토큰들이 더 많이 embedding 되잖아. 그런 가운데서 이렇게 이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런 가운데서 어떤 게 있냐면은 삼성전자는 또 특히 이 부분을 한번 주목하실 필요가 있지. PU 쪽. PU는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뭐 GPU가 가장 기본이긴 하죠. 요거 살짝만 이야기할게요. 요건 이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엔비디아의 GPU, 범용 GPU, 아니 뭐 서버 GPU라고도 하죠. 엔비디아가 대빵이죠. 근데 엔비디아 이 대빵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계속적으로 약간 ASIC 반도체라고 해가지고 고객 맞춤형 반도체 아니면은 뭐 엣지 반도체, 그 시스템에 맞는 반도체, 그런 프로세스 유닛이 만들어지게 됐죠. 파생되는 거죠. 그래서 뭐 범용성 있는 것은 엔비디아의 GPU긴 한데 뭐 최근에 이야기가 나온 게 또 그거잖아요. 워낙 이 엔비디아 GPU가 비싸다 보니까 약간 저렴하면서도 그 지금 LLM에 특화되어 있는 Tensor Process Unit이라고 해가지고 이거 구글 최근에 그 제미나이가 너무 좋아졌죠. 제가 지금 그동안 GPT만 쓰다가 최근에 제미나이도 쓰고 있거든요. 오, 좋아요. 뭐 이거는 뭐 GPT가 좋아요, 제미나이가 좋아요, 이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이건 쓰잘데없는 얘기고 뭐 한심한 이야기고, 둘 다 잘 활용해가지고 장단점이 있어요. 장단점을 잘 활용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어떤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과물을 뽑아내면 돼요. 이 둘의 장단점이 있을까.
근데 여하튼간에 근데 그건 있는 것 같아요. 그동안은 어떻게 보게 되면 GPT가 독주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독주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 GPT가 못하는 영역을 제미나이가 하는 영역이 있거든요. 특히 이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나노 바나나인가요? 바나나. 예. 바나나를 통해 가지고 이미지를 잘 그려줘요. 이미지 영역은 GPT가 바나나를 쫓아오지 못해요. 제미나이를 쫓아오지 못해요. 그러면서 이제 이 TPU 이 회사의 그 제미나이를 운영하는 게 자체에서 만든 ASIC 반도체로 만든 TPU 텐서라고 하죠. 예. 텐서라고 한다고 한다면 3차원 이상을 텐서라고 해요. 예전에는 우리가 함께 이야기했을 때 지금 여러분들 화면 보시는 것도 다 저거잖아요. 2차원이죠, 2차원. 평면은 2차원이잖아. 근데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3차원을 이야기해야 돼요. 그러니까 공간을 이야기해야 돼요. 공간. 3차원부터는 약간 공간 개념이 들어가 버려요. 텐서라고 한다면 3차원 이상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3차원, 4차원, 5차원, 6차원, 7차원, 8차원 이 축의 값들을 이야기하는 거거든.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그 latent space는 몇 차원이에요? 기본이 뭐 1000차원이 기본이죠. 10,000차원 이 정도에서 운영이 되죠. 양자도 마찬가지잖아요. 양자도 지금 뭐예요? 양자 컴퓨터도 거기에 그 양자 상태에 대한 얽힘 값에 의해서 그 비트, 큐비트 값을 뽑아내려고 한다면은 뭐가 필요해요? 그것도 차원이 필요하죠. 차원. 예. 그래서 차원이 있다는 얘기는 평면이 아니라는 거잖아요. 3차원이면은 공간이 생긴 거잖아요. 지금은 그래서 데이터가 다 공간 개념이에요. 공간. 그래서 여러분들 최근에 뭐 physical AI 들어보셨죠? 다 그것도 공간 모델이라고 하잖아요. 그나마 뭐 physical AI는 이제 물리 공간이라고 이야기하죠. 물리 공간 모델. 네, 그런 이야기예요. 하여튼간. 그래서 여하튼간에 뭐 GPU가 있고 이제는 네, AI 학습에 해당되는 네, 특화되어 있는 뭐 딥러닝 하잖아요. 딥러닝. 뭐 딥러닝도 하고 fine tuning도 하고 거의 특화되어 있는 거예요. Tensor Process Unit. 근데 요것보다 약간 더 최적화된 거. 요건 이제 추론용. 요거는 이제 LPU가 이제 Language Process Unit이라고 이야기도 하고 아니면은 Language Process Unit이 아니라 Linear Process Unit. 근데 linear라고 이야기하면은 되게 선형 처리예요. 선형 처리. 근데 어차피 언어 처리가 언어 이게 지금 LLM이 대부분 언어 처리하잖아요. 선형 처리하잖아요. 그래서 약간 더 축소한 거, 저전력으로 축소한 부분이 LPU. 근데 이 LPU는 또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LPU는 여기서 또 인수했죠. 제가 알기로는 인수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여긴가?
그 Groq이라고 있어요. Groq. 그 엔비디아에서 LPU 회사가 있는데 여기다. 네, 엔비디아가 Groq 기술의 라이선스, 인수한 건 아니구나. 예, 엔비디아가 Groq의 기술 라이선스를 가져왔어요. 그러니까 그 LPU를 사용할 수 있는 기술 라이선스를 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LPU 그리고 또 뭐 NPU도 있죠. NPU는 이제 NPU가 neural이잖아요. Neural. Neural이라고 한다면 뭐예요? 예, 이건 세포죠, 세포. 세포면은 진짜 단세포. <laughs> 단세포는 아닌데 되게 특정한 부분의 영역에, 그러니까 미래 정해져 있는 연산 처리하는 거, 특정한 연산 처리하는 neural process unit. 예. 그런데 이제 요게 뭐가 됐냐면 삼성전자에서 뭘 하려고 하냐면은, 근데 그래서 요걸 약간 이렇게 봐요. Neural 연산은 이제 약간 저전력 엣지 방향으로 이렇게 보고 있고, 그래서 약간 모바일 쪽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삼성전자에서 이야기한 게 NPU 인접형 GPU를 만들겠다. 완전 뭐 엔비디아 같은 GPU는 아니에요. 엔비디아 같은 GPU는 아닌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뭐 삼성전자 휴대폰 있잖아요. 스마트폰 있잖아. 거기에 들어가는 아마 GPU겠죠? 예. 그 GPU를 제작을 만들겠다, 생산하겠다, 그런 이야기가 있더라고. 연구 개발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나름대로 지금은 어떻게 되고 있다? 이제 GPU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CPU도 있고, NPU 인접형 GPU도 있고, NPU도 있고, LPU도 있고, TPU도 있고, 나중에 뭐 이제 공간 모델 가게 되면 physical AI 쪽 가게 되면 뭐 SPU도 있고, 뭐 이제 양자하고 일반 준양자의 process unit도 있고, 그 다음에 메모리를 접목해가지고 아마 여기가 지금 그럴 거예요. 삼성전자가 워낙 HBM을 잘 만들기 때문에 GPU 플러스 HBM화 시킨 NPU 인접형 GPU가 만들어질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이건 차원이 다른 영역인데 이제 양자 컴퓨터도 있고, 그래서 이 수많은 이런 process unit들이 파생되고 있다. 예전에는 그동안 이제 GPU였는데 GPU만 있는 것이 아니라 특히 뭐 아까 보신 것처럼 Groq이라는 회사에 대한 그 LPU를 GPU를 만드는 엔비디아에서 기술 라이선스를 체결을 했잖아요. 갖다다 쓰려고. 그치? 그래서 특화돼서. 그래서 이런 프로세스가 다양하게 GPU만 있는 것이 아니라 뭐 이렇게 다양해졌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맞춤형 ASIC 반도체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예전 같지가 않은 거죠, 지금. 예전에 엔비디아가 엄청나게 날아갔었는데 예전 같지가 않은 거지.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뭐 그 GPU에 대한 명성은 있으니까 뭐 그렇게 하지만 그래도 좀 기술의 발전이 다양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려고 좀 이야기를 했고요. 지금은 어떤 상태냐면요. 시장의 패턴을 좀 살펴보게 되면 지금 이런 약간 다양한 이제 프로세스 유닛이 나오고 있잖아요. 예전에는 이렇게 된 거잖아. 예전에는 이제 절대 독점, 예, GPU가 절대 독점을 했죠. 엔비디아 GPU가. 그러다가 이제 추격 기술들이 막 나오면서 여기서 뭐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TPU, Tensor Process Unit 나오고 Linear Process Unit 나오고 그 다음에 또 NPU도 나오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여러 가지도 나오고 그래가지고 현재 위치는 여기죠. 예. 그러니까 이제 독점 기술에서 기술 추격되면서 현재는 약간 경쟁하는 타이밍이 왔어. 그러니까 예전처럼 그 엔비디아의 주가가 팍팍팍 치면서 올라가지 못하는 거지. 이렇게 현재는 요 상태예요. 요 상태이다 보니까는 아까 보신 것처럼 어떻게 됐어요? 근데 여기 엔비디아가 여기서 머물고 있잖아, 그치? 여기서 아마 여기서 머물고 있다가 올라가다가 뭐, 예, 잘 되면 또 올라갈 수도 있긴 하겠지만 뭐 현재로서는 예전 같지는 않다는 거죠. 분위기 자체가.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중에 어떻게 될 거냐. 이게 이렇게 되면은 이제 나중에 여기 현재로서 이제 경쟁 단계, 본격적인 경쟁 단계에 있는 거고, 나중에는 여기서 산업 재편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각자 살아남을 이제 프로세스 유닛들이 만들어지긴 하겠지. 산업 재편. 뭔가 새로운 층위가 만들어지긴 하겠지. 지금은 약간 층위가 여기 레이어 1이라고 한다면 이제 그 다음에는 레이어 2로 올라가긴 하겠지. 그러면서 이제 살아남는 기업이 있고, 네, 뒤처지는 기업이 있긴 하겠지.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나중에 안정화되긴 했지. 근데 아직까지는 여긴 아니잖아. 산업 안정화도 아니고 산업 재편도 아니고 지금은 뭐야? 충돌 구간. 예, 서로 경쟁하는 구간이야. 여기는 약간 피 터지는 구간이지. 그러니까 여기는 현재로서는 어떻게 돼요? 예, 산업이 약간 혼재되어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지. 네, 그래서 지금 산업이 되게 혼재되어 있는 상태다. 치열한 경쟁 상황에 있다. 현재는 3단계에 있다. 근데 나중에 이게 3단계에서 넘어가서 이제 4단계로 넘어가게 되면은 약간 보이긴 하겠지. 아, 어느 기업은 살아남았고 어느 기업은 뒤처지고. 근데 당분간은 여기 3단계에 계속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머물러 있을 것 같아요. 경쟁하면서 나중에는 누군가는 살아남고 누군가는 뒤처지고 누군가는 그 위치를 잡아가고 하긴 할 건데 아직까지는 혼란스러운 단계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미국의 증시가 방향성 못 잡고 있잖아. 그치? 애매하게 움직이고 있죠.
예, 여하튼간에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좀 살짝 그 이야기했어요. 이 프로세스 유닛 근데 제가 저번에 또 한번 프로세스 유닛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그때 당시는 여기까지만 이야기했었어요. TPU까지만. 이거 이야기 다 해드리고 여기까지 다 이야기해드리는데, 근데 새롭게 나온 게 뭐예요? LPU가 나왔어요. LPU. AI 실시간 추론용 LLM 실행 속도를 극대화하면서 저지연에 특화되어 있다. 추론용, 예, 추론용 특화돼서. 예. 요새 추론 잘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분화대가, 예, 프로세스 유닛이 이렇게 분화되고 있다라는 소식을 좀 전해드리면서, 근데 아까 그게 뭐다? 이거였어요. 이 회사. 엔비디아가 솔직히 굳이, 네, 그록이라는 회사에 대한 기술 라이센스를 가져올 필요 없죠. 왜냐면 어차피 GPU가 있잖아요. GPU가 갖다가 범용이잖아. 이거는 어디에 특화되어 있는 것이 아니야. 모든 그 LLM 언어 모델의 그 인공지능에 다 활용될 수 있는 거야. 즉 그 엔비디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회사가, 네, 그록의 기술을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했다는 얘기는 LPU 계약 이쪽 칩에 대해서 계약을 체결했다는 이유는 그만큼 뭔가 특화된 영역으로 좀 더 앞으로는 더 디테일해지는 산업이 더 세분화되어지는, 나눠지는, 디비전되는, 예, 나눠지는, 예, 그런 더 디테일화되는 산업으로 진화되고 있다 그런 거죠. 그래서 여하튼간에, 네, 요 회사의 LPU에 대해서, 네, 기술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2025년 12월 25일 기사로 나와서 여러분들과 함께 좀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요 프로세스 유닛에, 네, 요거를 좀 하나 더 추가했습니다. 요거 하나 추가했고 그 다음에 또 요거 또 하나 추가했죠. 저번 방송 때 이야기한, 그때는 이제 GPU 범용 GPU만 이야기했는데 이제는 삼성전자에서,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또 그록이라는 회사이고, 그치? 여기는 그록이라는 벤처 회사고, 여기는 또 삼성전자는 그 메모리 반도체 회사가 갑자기 또 GPU를 만들겠대, 그치? GPU를 만들겠다는데 이런 또 로드맵에 대해서 선언을 했죠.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여하튼간에 이런 소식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것도 이야기할까요? 이미 이야기하는 김에 그 CUDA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GPU를 보게 되면 GPU 층위가 뭐 GPU 층위가 어떻게 됐지? 아, GPU를 그 엔비디아의 그 GPU를 활용하려고 한다면은 그 GPU 프로세스 처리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프로그래밍 해야 되죠. 개발자들이 개발을 해야 되잖아. GPU를 다룰 수 있게끔. 그렇죠. 이런 층위가 있잖아. 그렇죠. 근데 이게 또 그게 있더라고요. GPU는 CUDA가 있잖아요. CUDA 소프트웨어가 거기에 플랫폼으로 내장되어 있잖아요. GPU에. 그러니까 여기 층위를 보게 되면 예, 여기 층위에 여기 써 있죠. CUDA라고 있어요. CUDA. 예, CUDA라는 네, CUDA라는 CUDA라는 그 GPU 플랫폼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게 있어야지만 그 개발자들이 컨트롤 해가지고 프로그래밍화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 중국에서도 GPU를 만들잖아요. 중국은 또 뭐가 있냐면 무사라고 있어요. 무사. 그래서 중국도 GPU를 만들면서 네, 무사 플랫폼을 만들어가고 있다. 무슨 얘기를 해드리려고 하냐면은 그만큼 경쟁이 치열해졌다는 이야기예요. 예. GPU를 또 네, 중국의 회사에서 양산에 성공을 했다는 소식이 있어요. 그래서 그 회사가 아마 제가 알기로는 상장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회사가 여기죠. 네, 무어 스레드 중국 자립형 플랫폼. 근데 이제 아직까지는 뭐 모든 것은 다 저거죠. 예. 엔비디아가 가장 대빵이라죠. 여기 있다. TPU하고 LPU. TPU는 대규모 학습, LPU는 실시간 추론. TPU는 텐서기 때문에 행렬 처리. 근데 행렬이라고 이야기하면 좀 웃기긴 한데, 왜냐면 텐서기 때문에 그게 공간이거든요. 행렬이면 거의 뭐 지금 우리가 아, 그리고 이거 있다. 삼성전자의 시스템 LSI에서 독자 GPU에 대한 개발 로드맵을 이야기를 했잖아요. 2027년 목표. 우선은 이제 현재는 엑시노스 2600 탑재 성공했다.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2027년의 목표는 엑시노스 2800 가칭 독자 아키텍처 적용해가지고 또 이렇게 GPU를 만들어 가겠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근데 이제 엔비디아 GPU는 서버용인 거고, 예, 근데 이제 여기 삼성전자의 시스템 LS에서 만드는 독자 GPU는 모바일 GPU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런 이제 차이가 좀 있긴 하겠죠. 그래서 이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네, CPU가 가장 기본이죠. 그 다음에 이제 CPU가 이제 GPU가 확장됐고, 병렬 연산, 그래서 TPU, AI 학습, 그 다음에 LPU는 AI 실시간 추론용, NPU는 저전력 엣지 쪽, 그 다음에 나머지도 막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 process unit들이 ASIC으로 해가지고 고객 맞춤형으로 확장되고 있다. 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뜨고 있는 게 QPU죠. 아니, QPU가 아니라 뜨고 있는 게 양자 컴퓨터 이쪽이죠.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이야기해드리면 될 것 같고, 이 정도면 뭐 지금 약간 process unit에 대한 흐름은 트렌드는 아셨겠죠.